카탄의 지배 다섯 개를 모아야 됩니다. 무기, 스태프하고 배틀 스태프, 그리고 마스크 뚝배기, 그리고 체인 메일 갑옷이죠. 그물망, 그리고 카탄의 문장, 그리고 목걸이까지 이렇게 다섯 개를 맞추시면 됩니다. 일단 오 세트를 맞추면은 시전 속도 십에 명중률 육십, 명중률은 왜 붙는 거야? 화염 피해가 붙네요. 화염 피해 십오에서 이십, 마나의 마나 재생 십육 퍼센트, 냉기저항, 번개저항, 화염저항, 독저항. 번개저항은 오십, 나머지 저항은 이십오 붙고요. 마법 피해 감소 삼이 붙어요. 풀세트 착용했을 때는 요런 옵션이고요. 초반에 이제 이거 가지고 평타 두드려 패면서 잡는 그런 세트 같은데요, 이거. 그죠? 초반에 평타로 때려라. 마치 그 홀리파이어 그 질딘처럼. 무기부터 볼게요. 무기는 카탄의 지배, 화염기술 일에 최대 화염 피해 십. 오, 화염 피해가 올라가는구만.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 모든 저항 십에 마나 오십이 붙습니다. 초록색 옵션은 무기에만 자동으로 또 붙는 거죠. 추가로. 무기에만 추가로 붙는 옵션입니다. 두 번은 카탄의 얼굴 마스크입니다. 마나 이십에 냉기저항 이십오. 방어력이 많이 상승하네요. 그리고 갑옷. 갑옷은 카탄의 그물망 체인 메일입니다. 방어력 십오에 착용 조건 오십 퍼센트, 화염저항 삼십에 공격자가 피해를 받음, 손주 효과 오 받음, 카탄의 인장입니다. 목걸이 페이 십 퍼센트, 공격자가 번개 피해를 오 받음, 오호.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이십오 퍼센트 증가, 매찬, 명중 오십 증가고요. 카탄의 문장, 반지죠. 요거는 생흡이 붙어있네. 그러네. 이거는 근접해서 두드려 패라는 그런 세트네요. 그죠? 적중당 생명력 육 퍼센트 훔침, 피해 이 감소, 그리고 힘이 십 붙었습니다. 음, 이거는 뭐 십일 레벨에 착용하면은 두드려 패면서 갈 수 있겠다. 뭐 스킬을 따로 올려주진 않고 시전 속도, 이게 몸을 좀 단단하게 해주는 그런 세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대체로 저항을 좀 올려주고 화염 피해를 추가로 이제 챙겨준다. 그러면서 피흡도 있고 전투 마법사 같은 그런 느낌. 십오에서 이십이면은 그래도 낮은 레벨에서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기는 하나, 나중에 뭐 기회 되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육성 구간에서 바바리안 육성해야 되니까 그 구간에서 한번 써봐도 괜찮을 듯. 음, 뭐 활용 가치는 일단은 뭐 레벨업 할 때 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안 모으는 걸로, 카탄은 버리는 걸로. 음, 룩은 이뻐요. 룩은 여기서 봐도 이쁘고 나가도 이쁩니다. 그죠? 음, 이뻐요. 메뚜기 같아. 오케이.
Arise, Diablo, Lord of Terror.